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수녀 성바오로딸수도회 김태희 데레시아 수녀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정진하 요한마리아비안네 작가의 글과 그림이 담긴 나의 개종이야기 비안네 성당에 가다입니다. 만화책인데요. 군대에서 처음으로 종교를 접하고 열렬한 개신교 신자가 되었다가 가톨릭으로 개종한 자신의 체험을 생생하고 재미나게 그렸습니다. 이 책은 열정에 찬 개신교 시절을 담은 일부 개신교 해외 선교사, 가톨릭으로 오기까지의 여정을 담은 이 부 가톨릭교회로, 하느님의 뜻을 찾아가는 길을 담은 삼 부 하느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이렇게 삼 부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 읽어드릴 부분은 개종의 동기를 만화책으로 펴내게 된 작가의 말과 세례를 앞두고 수도원으로 피정을 간 이야기부터 요한 마리아 비안네로 새롭게 태어나는 세례성사 부분입니다. 개신교에서 열정적으로 청년 활동을 하다가 가톨릭 교회로 오기까지의 고민과 갈등, 의심과 혼란의 시간을 넘어 가톨릭 교회를 사랑하고 자랑하고 싶어서 펜을 든 정비안네 작가의 마음을 느껴보면서 지금 나의 신앙은 어디쯤 와 있는지 돌아보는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작가의 말. 교회에 대한 열심이 식어 고민이 깊어지던 어느 날 아우구스티누스 성인의 고백록을 만났습니다. 책을 다 읽고 크게 감동한 저는 감히 성인처럼 지난날 하느님께서 제게 하신 일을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졌습니다. 저를 가톨릭 교회로 이끄신 은총을 떠올리면 분명 제 안에 불꽃이 다시 타오를 거라 믿으면서요. 그렇게 가톨릭 교회로 오기까지의 여정을 그리면서 다시 깨닫습니다. 이 거룩한 성교회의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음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말입니다. 마지막 편을 그리고서 곧장 명동성당으로 달려가 눈물의 고해부터 했으니 만화를 그린 목적은 어느 정도 달성한 것 같습니다. 한 지인이 제게 가톨릭 교회를 알리기 좋은 만화인 것 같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그런 보너스가 나쁘지는 않겠지만 이 책은 누구보다도 가톨릭 교회 가족들을 위한 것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만화를 보신 누군가가 감실 앞으로 달려가고 싶어지거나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에 깊이 감사하고 싶은 생각이 든다면 제게 정말 행복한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만화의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해 주신 인스타 팔로워분들, 독자로서도 작가로서도 인연을 맺게 된 출판사 바오로딸에 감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쓰지 못하는 도구가 없으신 예수님을 찬미합니다. 이 책을 보신 모든 분들께 하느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피정을 가다. 세례를 보름 남짓 앞두고 우리 교리반은 수도원으로 함께 피정을 갔다. 피정이란 일상에서 벗어나 고요한 곳으로 가 묵상과 기도, 성찰 등을 하는 일종의 수양이라 할 수 있다. 수도원의 신비로운 분위기 속에 수도자들과 함께 올리는 미사가 주는 감동과 조용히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찾아온 평화는 지금껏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특별한 경험이었다. 미사가 끝나고 강당에 모여 앉은 우리에게 원장 수녀님은 종이를 한 장씩 나누어 주셨다. 자신의 예명을 정해서 종이에 적어볼 건데요. 그 이름을 자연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는 한참 생각 끝에 소나무, 돌, 태양 등 갖가지 이름들을 적었고 나는 호수라 적었다. 원장 수녀님은 그렇게 정한 이유를 한 명씩 물어보셨다. 이윽고 내 차례가 되었다. 형제님은 왜 호수라고 적으셨나요? 호수는 늘 잔잔히 달빛을 비추잖아요. 저도 항상 겸손히 하느님을 비추며 살고 싶어서 그렇게 정했습니다. 시종일관 웃고 계시던 수녀님이 갑자기 진지한 표정으로 내게 물으셨다. 형제님, 혹시 결혼하셨나요? 네? 아, 아니요. 다행이군요. 의미를 알 수 없는 말이었다. 이어 각자의 양손에게 하고 싶은 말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 내 순서가 왔다. 만약 내게 손이 없었다면 누군가의 손이 대신 나의 손이 되어주었겠지요. 그런데 전 지금 양손이 멀쩡히 있으니까 이 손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두 손에게 열심히 남의 손이 되어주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내 대답이 끝나자 수녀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신 듯 하더니 이내 고개를 끄덕이며 흐뭇한 미소를 지으셨다. 역시나 그 의미를 알 수 없었다. 잠시 쉬는 시간 혼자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원장 수녀님이 다가오셨다. 어때요? 수도원에서 보내는 하루가? 너무 좋습니다. 며칠 머물고 싶을 만큼요. 형제님, 네? 제가 예비 신자인 분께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처음입니다만 하느님께서 형제님을 필요로 하십니다. 필요로 하신다는 게 사제 혹은 수도자로의 부르심이죠. 아, 그게 저 아직 세례도 받지 않은 예비 신자고 아, 무엇보다 그럴 만한 그릇이 뭐, 못 된다고 생각해서 여기 있는 수녀님들 특별한 사람들이라서 수도자가 된 게 아니에요. 그저 예라고 대답한 사람들일 뿐. 너무나 못나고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당신의 도구로 쓰시겠다는 그 부르심의 말이에요. 사실 그동안 나의 내면에서는 계속 격렬한 싸움이 있었다. 특히 내가 과연 사제가 될 자격이 있는가 하는 의문은 나를 괴롭게 했는데 그게 얼마나 큰 스트레스였던지 어떤 날은 술에 취해 하느님께 분풀이를 하기도 했다. 하느님, 저 사제되라고 부르신 적 없죠? 내가 사제가 된다면 교회 망신이잖아요. 원장 수녀님의 말씀은 그러한 불안감에서 나를 해방시켰다. 나는 큰 용기를 얻고 수도원을 나섰다. 세례성사, 새롭게 태어나다. 가톨릭 교회에선 세례 때 새로운 이름을 부여한다. 나는 오래 고민할 것도 없이 요한 마리아 비안네 성인으로 세례명을 정했다. 아르스의 성자 비안네 성인은 훌륭한 사제의 표본으로 모든 본당 신부의 수호 성인이기도 하다. 꼬마 친구야, 오늘 아르스 성당으로 부임하는 신부인데 가는 길 좀 알려주겠니? 그럼 나는 네게 하늘나라로 가는 길을 알려주마. 내게는 이보다 더 적절한 세례명은 없는 것 같았다. 세례를 하루 앞둔 저녁 성당을 찾았다. 감실 앞에 앉아 이곳에 오기까지의 여정을 생각하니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었다.
저를 가톨릭 교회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 소원도 빌었다. 세례 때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 말을 믿진 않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이었다. 세례를 기념해 제게 선물 하나 주신다면 성체를 향한 깊은 사랑을 주세요. 그날 밤 나는 반으로 갈라진 바다를 건너 도착한 어떤 곳에서 한 번도 맛본 적이 없는 음식을 먹는 꿈을 꾸었다. 하늘에서 웬 음식이 떨어지네. 뭔지는 모르지만 너무 맛있다. 여러분은 하느님의 교회에서 무엇을 청합니까? 신앙을 청합니다. 신앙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줍니까? 영원한 생명을 줍니다. 세례에 앞서 나는 마귀와 죄를 모두 끊어버리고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음을 세례를 받는 지금은 물론 앞으로도 성교회를 이루는 모든 이들과 결코 다르지 않을 것임을 고백한다. 신앙 고백이 끝나면 죽음, 정화를 의미하는 물로 세례를 주는데 한 영성가는 이를 축복받은 사형 집행이라 했다. 이제껏 죄와 더불어 살던 나는 죽고 하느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기 때문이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정진하 요한 마리아 비안네에게 세례를 줍니다. 창조주 하느님께서 작은 빵의 형상으로 나에게 오시고 먹이셨다. 많이 고민했지만 나는 이 첫영성체의 감동을 만화로 잘 표현해낼 방법을 찾지 못했다. 그땐 그저 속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뿐이었다. 이 빵, 이 빵이면 충분하다. 이 빵만 먹을 수 있다면 다른 무엇도 필요하지 않다. 그렇게 세례라는 홍해를 건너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도착한 나는 다짐했다. 하느님께서 천상 양식으로 풍족히 먹이시는 이곳을 결코 떠나지 않겠다고. 그분의 눈이 한 해가 시작할 때부터 한 해가 끝날 때까지 늘 살펴주시는 이곳에서 나의 목자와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살겠노라고. 더 좋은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의 후원을 기다립니다. 고맙습니다. 후원 문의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